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예전에 결혼하기 전에는 내가 엄마한테 항상 못해준 거 서운한 것만, 우리 엄마 나한테 서운한 것만 생각이 들었고 그랬는데 내가 결혼해서 부모가 되다 보니까 자식한테 못해준 게 너무 늘 미안한 마음만 들더라고요. 그런 얘기가 있잖아요. 자식은 부모한테 서운한 생각만 들고 부모는 자식한테 못해줘서 미안한 마음만 든다고 하는데 그거를 제가 요즘 너무 절실하게 느끼고 있는 중이라서 왜 이제 눈물이 날라 그러니? <laughs> 정말 자식 키우는 입장에서 그런 게 좀 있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내 자식 잘 키우려고 하다 보니까 뭐 좀 서로 안 맞을 때도 있고 싸움이 날 때도 있고 한데 부모는 늘 미안하고 안타깝고 걱정되는 마음 요런 거 우리 자식 새끼들이 정말 알아줬으면 좋겠다, 이 자식들아. <laughs> 어? 지금은 서운해 서운해 하지만 너도 결혼해봐 이 자식아. 그 부모님 마음을 10분 이해할 것이다. 아우, 눈물 훔치기. <laughs> 네, 좋습니다. 아.